Where do you want to go? 어디 가기 원하니? 여름방학, 겨울방학에?
그 약간 이상해요. 이거 해변가에 가고 싶대요.
그래?
네, beach가 해변가잖아요.
해변.
해안가.
이게 미친 거 아니야? That's crazy. It's a man. Sounds great.
근데 더우려면 좋은 생각이에요. 이상해요.
Winter on the beach in the sun?
겨울에 약간 이상해요.
뭐야 이거? 응? 아, 이거. 나는, 예.
선생님.
이거. 이 표현. 이 표현이 잘못된 거예요.
에이.
왜요?
이 표현이 나는 없어.
나는 2주 동안 어디 가?
이게 아니라 2주간 쉰다야. 써보세요. 나는 2주간 쉰다.
나는 2주간 쉰다.
이거 아니에요? 없어가 아니야?
또 빠빠빠.
없었으면 안 돼. 뭐라고?
나는 2주간 쉬어서.
쉰다. 2주간. 뭐야?
선생님!
네.
이거 한번 와보세요. 이거 했었는데, 지난주에.
왜냐면 뭐죠? 뭐죠? off는?
떠나다.
떨어짐이니까. 그 일에서 떨어지니까 휴가, 휴가, 휴가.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이제 어때? 오스트레일리아? 여름이야, 여름이야. 이거 말 된다, 그죠? 겨울방학에. 아, 그래서 이렇게 말했구나. 응? 내가 살게 비행기표. 잠깐만. 우린 같이 못 가도 돼. 왜냐면 부모님 절대로 allow.
몰라, 언제 진짜 모르겠어.
부모님이 절대로 허락하지 않을 거야.
아,
그게 allow가 허락하다.
허락하지
allow, 그죠? allow.
않다.
허락하지 않을 거야. 왜냐면 will이니까 will.
않을 거임.
Will은 아직 안 한 거잖아. 그죠? 따라해봐. allow.
얼라,
Allow가 어른이야, allow 애야.
얼라?
Allow, allow, allow. Allow, 애, 애.
얼라가
사투리로 그 allow가 그야. 어린애, 어린애.
어,
보통 어린애는 허락하잖아. 그지? 그래서 allow가 허락하다.
네,
그 다음에 be married in 3 months. 그죠? 새로 결혼해. 예, 우리는 남편가 될 거야? 아내가 될 거야? 그러니까 이제 3개월은 뭐야? 우리는 되겠죠.
네,
남편과 아내가. 그러면 분명히 이해할 거야. 분명히 그들을, 나는 물론 그들을 이해, 예? 이게 아닌데?
네, 몰라요.
이거는 그게 아니라 내가 확신해 그들이 이해할 거야. 그런 얘기죠.
그들이 이해할 거라고
Why do you think they understand? Okay? Because in about 3 months, they will be husband and wife. So yeah, they can do it. They can go on a trip, okay? Together. They can stay overnight. But In some way, their parents might not understand until marriage. 그러니까 어떤 부부들은 뭐니? They are very conservative, 뭐니? 아주 보수적이면 뭐니? 보수적이면은 이해 못하지. 그죠? 아마 그럴 것 같아? Let me see 볼까? 좋은 생각이 있어. 우리 모임 여행을 하자. 아, 그죠. 모임 여행? 이게 아니고, 저거죠? 가족끼리 다 가자죠.
가족끼리.
왜? 그룹이 그룹. 가족끼리 다 가자. 가족끼리
가족씨.
다 가자. 가족끼리 다 가자.
가족끼리.
이것도 내가 즐거운다 말할게. 이게 아니고, 그렇게 말하는 거야. 내가 한번 얘기해 볼게. 부모님에게 우리와 같이 가자고. Join us. Join이 그거잖아. 합류하다.
저희는 즐기다 아니에요?
아, 그거 저거지. Enjoy지, enjoy.
아, enjoy지.
그러니까 잘 봐.
아,
Enjoy와 달라. 이거는 즐긴다고. Join은 저거야. 합류하다. 그죠? 그러면 자, 다시 한번 해보세요. I'll ask my parents to join us. 그러면 내가 부모님
내가 부모님께 물어볼게. 같이 가자.
같이 가자고. 자, 해보세요.
응.
그 다음 문장도 너 혼자 간다고 말 안 했니? 이게 아니라 뭐뭐 하지 그래. 너도 부모님에게 come along 같이 가자고 얘기해봐. 부모님에게 같이 가자고 물어봐.
어,
Come along 쭉 같이 가는 거.
와,
그렇죠? 이 얘기죠.
오,
요거는 요 부분만 일단 요거 빼고 요거 빼고 요거는 한 번 더 되겠다. 자, 그 다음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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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거 안 했네? 어려워?
네?
이거 쉬운데?
쉬워요.
라이센스. 이게 뭐야? 라이센스 뭐야?
라이선스 뭐예요?
써봐. 라이센스. 면허증. 면허증.
저,
면허증 좀 볼까?
뭘까?
그랬더니, 예. I have left it at home. 무슨 말이죠?
집에 놓고 왔네요.
집에 놓고 왔네.
네. 아, 집에
집에 놓고 왔네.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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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have to come with us to the station. Station이 원래 그거죠. 여기 딱 보면 이거는 이제 어느 저거거든?
지하철,
관공서? 이거 볼 때, 여기 어디 갔니? 이거는, 소방서야 아니면 경찰서야?
경찰서겠죠.
그렇지. 그럼 이제, 너 따라와야 돼. 어디까지? 우리와 함께 따라가야 돼. 어디까지?
그러면,
당신은,
경찰서까지. 당신은 경찰서까지
까지 우리와
우리와 같이
같이 동행하자. 동행하자 되고, 같이 가자 되고.
동행하자.
가자. 화자.
하자. 그러면,
어? 근데 왜요? 그렇지? 근데 왜요? Why?
왜요?
왜요? 왜요? 왜요? 이게 뭘까요?
왜
Your speeding. 스피드가 그거든. 속도?
과속운동.
그렇죠? 과속했어.
과속했어.
시간당 60마일 몰았는데요? 시간당 60마일 몰았다. doing이어서 몰았다죠. 딱 보니까.
시간,
차를 가지고 뭐 하니까
60,
60마일로 몰았어요. 에이, this is a 3 mile per hour zone. 여기는 시간당 30마일 구역이야. 구역! 시간당 30마일 구역이야. 30마일 구역이야. 오, 진짜요?
진짜?
진짜요?
어?
진짜요? I didn't see the sign.
표시 못 봤네.
맞아요. 이건 쉽죠? 안녕, 포디야, 앉아, 예. 좀 볼까? 오. 아, 이게 저거.
15이 몇 시예요?
지난번, 마지막, 그죠? 건강검진이 언제지?
마지막
15이 몇 시예요?
마지막.
건강 검진.
15.
마지막 last checkup. 마지막 건강검진 언제지?
언제 응?
6개월 전이요. 좀 더 넓게 벌려봐. 좀 더. It's the one at the back that hurt. It's the one at the back that hurt. 뭐냐면 그 하나가 at the back 뒤편에 그게 아파요. 내가 뭔가 딱딱한 걸 씹을 때.
10,
해볼까요? It's the one at the back that hurt. 씹을 때 뒤에 있는 그거 하나가 아파요. 그거 하나가. 여기서 뭐예요? 하나는 입술이에요? 아니면 치아예요? 이빨. 이거야? 맞아요. 좀 더 크게 벌려. 내가 다른 거를 체크, 확인할 동안에. 알죠?
Telephone ring,
됐어요. 이거는 하면 되고.
teleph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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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lephone number.
이거 더 가면 되겠네. 그 다음에, 요거. 이게 뭐냐면,
Telephone number, telephone.
축이 아니고,
0, 0, 0,
361.
0, 0, 0,
자, making hard on the radio 맞고, raining left 맞고, using went out 맞고, playing for 맞고, studying at school 맞고, meeting for movie 맞고, astronomy 좋았어요. Watching 맞고, writing to play. Suddenly he was sick, decided. Another player hoping when won't. I was hoping you want to be with us. 그 다음에 I am having a good time 맞고, but next time those boys acting stupid visited autograph. 아, 요거 374번 다시 요거만 skimming skimming.
S K I M M I N G. 그 다음에 fighting borrowed, took her to having a good time, started raining, ran inside, waited for the rain to stop. 오, 좋았어 이거. Still raining. Good job. 끝.
어.